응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시장에 왔어요.
시장, 아, 여기 아직 시장 아닌 것 같은데요?
어, 아직인데 여기 물고기 보러 왔어요.
속초 대포항.
그래요?
물고기.
가볼까요?
아빠.
한번 가볼까요? Let's go.
네. 아, 차가 많이.
지금 보고 있는 거 봐.
오, 뛰어온다.
어, 나온다, 나온다.
우와. 어, 탈출하는 거 아니야?
어, 잘려. 오! 여기서 찍어.
어때요?
맞다. 맞아, 맞아.
네?
안녕하세요.
네.
게딱지밥.
머리, 머리가 왜 그러죠?
그냥 묻었었어요.
천천히 드세요.
게딱지밥.
오.
아까 시장 다녀온 거 게딱지밥
오, 시장 다녀온 거?
천천히, 천천히 꼭꼭 씹으세요.
입에 넣었어요.
네.
엄마 안에 꽃게도 넣었어?
어.
아니 젓가락.
잘 봐봐요.
어, 주- 아, 먹어.
음.
맛있어?
박달대게.
맛있어.
박달대게래.
응.
완전 맛있어.
닭달대게?
아 뜨거.
박달.
박달?
응.
나도 더 줘. 완전 맛있어.
아. 꼭 씹어. 하나도 안 짜다.
이게 맛있다.
음.
아니 이게 다리예요 다리.
껍데기는 꼭 우리가 모아서 버리자. 우리의 예의야.
짜증나. 맛있어요.
평을 얘기해줘야지.
그래.
바삭해요.
그리고
그리고 맛있고 안엔 촉촉.
고소해. 어, 안엔 촉촉.
겁, 겉, 바, 속초.
촉촉.
물 좀 주세요.
님들이랑 물이야. 물. 주황 색깔? 자, 그거 흔들면 안 돼. 주황 색깔 냉장고에 엄마가 넣어놨어. 안 흘리게 잘 먹어.
목 말라서 그래요.
잘했어요.
근데?
음.
물리면 돼.
어?
해야 돼.
아니, 이, 이거 봐. 땅에 있는 거 어떻게 먹을 거야?
아까워. 안 흘리면 돼.
아.
근데 이, 이, 이 정도는 괜찮아.
음, 이건 괜찮지.
여기서 그냥 비벼 먹어.
어, 맞아. 비벼 먹어도 돼.
오징어.
음, 찍어 먹어봐. 음,
큰 거 발견했어요. 그거 엄마가 찾아줬어요.
이건 무슨 다리라 그러지, 우리?
엄마 다리.
제일 맛있는 다리?
맛있게 먹어요. 저녁 맛있게 먹어요. 안녕.